이 문제는 a가 만약에 음수라면 a가 마이너스 일 정도로 가정을 해볼게. 예를 들어서 a가 마이너스 일이다. 뭐 이건 안 적어도 돼요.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주어진 식은 에프엑스는 절대값의 x로 묶었을 때 x제곱 더하기 일은 이렇게 될 테니까 영에서만 뚫고 지나가는 함수죠. 다른 데는 근이 없는 거잖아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영에서만 뚫고 지나가면 삼 루트 삼, 여기서 절대값으로 꺾어도 영에서만 꺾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삼 루트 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에서 증가 감소가 바뀔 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a는 음수는 일단 아닌 거예요. 그러면 a가 양수일 테고 어, 영 넣어도 안 되죠. 영, a가 영이어도 안 되는 거고, 그럼 a가 양수라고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식은 절대값에 x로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a니까 x 더하기 루트 a x 마이너스 루트 a 이런 형태로 생겼을 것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얘를 그림을 그려보면 에프엑스 자체가 절대값 하기 전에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생겼을 겁니다. 얘가 마이너스 루트 a고 영이고 루트 a 형태인데, 이게 절대값 하게 되면 여기에서 꺾이고 이런 형태가 되어서, 자, 여기 주황색 그래프를 보면서 생각을 해봅시다. 닫힌 구간에서 b가 b에서는 감소하고 삼 루트 삼에서 육까지는 증가한다. 삼 루트 삼에서 육까지는 증가하니까 삼 루트 삼에서 육은 이런 범위 증가, 증가 감소가 바뀔 수 있는 부분은 삼 루트 삼이 수식에서는 힌트에서는 삼 루트 삼에서 증가 감소가 바뀌는데, 여기서 증가 감소가 바뀌는 부분은 여기밖에 없죠. 루트 a에서만 절대값이 증가 감소가 바뀌잖아요. 얘 감소하다가 얘 증가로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삼 루트 삼이어야만 하지 않겠나. 이거 말고는 여기에서는 삼 루트 삼의 왼쪽은 감소하고 삼 루트 삼 오른쪽은 증가한다 했으니까, 맞죠? 가나에서는. 그럼 이 그림에서 보면 루트 a가 삼 루트 삼이어야만 하겠다. 이해되겠습니까? 그래서 a는 일단 이십칠이겠구나 생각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b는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면 음, b에서부터 삼 루트 삼 사이 감소한다 그랬는데, 가면 감소한다 했으니까 여기 극대점, 주황색의 극대점, 흰색 그래프에는 극소점, 여기보다는 b가 오른쪽에 있어야지만, 여기 있어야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감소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맞죠? 그럼 b 범위는 어디에서부터? 에프엑스 그래프의 극소에서부터 여기까지 사이, 루트 a랑 사이에 있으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닫힌 구간이지만, 닫힌 구간이지만 극소는 포함을 할 테고요. 그러면 미분 한번 해봅시다. f'x 말고 알맹이 절대값 하기 전에 식으로 생각을 할게요. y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십칠의 x이고 얘가 y' 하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얘가 영 되는 거 찾으니까 삼 묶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구, 삼으로 묶으니까 x 플러스의 삼, x 마이너스 삼에서 영이라서 흰색 그래프는 마이너스 삼이랑 삼에서 극점을 가지죠. 그럼 이 요점의 좌표가 삼인 걸 알 수가 있잖아. 그럼 삼에서부터 어디까지? 루트 A, 루트 이십칠까지 사이에 B가 있으면 괜찮겠죠. 이해되겠습니까? 얘가 루트 A가 루트 이십칠이니까 삼 루트 삼이니까. 그래서 B의 범위는 삼에서부터 삼 루트 삼, 루트 이십칠. 그러면 정수 B, 정수 B는 삼이랑 사랑 루트 이십칠, 오는 루트 이십오보다 크니까 삼, 사, 오 세 개 되겠죠. 그래서 합은 십이가 되겠다.